제가 아침에 이렇게 했는 게 단타 종목들 이야기 드리면서 우리가 성공 확률이 이렇게 높을 수 있는 이유는 뭘 것 같아요? 아무 종목이나 뿌리면 높아요? 아니잖아요. 확률을 높여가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확률을 높여가야죠, 확률을. 그럼 이 많은 거래량 많고 윗꼬리 달았던 종목도 이렇게 많고, 급등 패턴 나오는 종목도 이렇게 많은데 도대체 어떤 종목을 골라야 수익이 날 수 있겠습니까? 어렵죠. 그런데 보세요. 자, 팜스토리는 봐요. 팜스토리 또 움직인다. 팜스토리. 유료방회는 지난 금요일날 제가 방송, 이야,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참 이렇게 가버리네. 이렇게 간다. 네, 팜스토리 보십시오. 자, 9% 9% 갑니다. 9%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쭉쭉 들어옵니다. 쭉쭉 들어와. 선도전기도 좋네. 선도전기도 앞으로 이제 시작점이 되겠죠. 자, 제가 말씀드려서 단타는요, 아예 언제 들어가라고? 아예 초반에 들어가던가요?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한참 내려와서 조정 주고 난 뒤 들어가던가, 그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정말 급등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초입 단계를 해가지고요, 아예 급등이 나오기 전이 아니잖아요. 선도전기 같은 경우 보세요. 제가 언제 들어갔어요? 이거 나올 때 들어갔습니까? 아니죠. 이거 나온 다음날 들어갔죠. 이거는 우리가 접어주고 가야 돼요. 아시겠어요? 접어주고 가는 거. 이것까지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접어주고 가는 겁니다. VI! 자, 팜스토리 VI 걸렸습니다. VI. 자, 팜스토리 보세요. 공개방하고 유료방의 차이점이었습니다. 팜스토리. 자, VI, VI, BB 걸렸어요. 자, VI 걸렸죠. 네. 자, VI, VI 걸렸습니다. VI 팜스토리. 저거 캡처 떠서 좀 보내주세요. 자, 이러한 차이점 있습니다. 차이점 짝짝짝짝. 같이 좀 박수 쳐주고, 또 유료연 또 아니라고 또 그 방에 안 계신다고 또 그러지 말고 마음을 곱게 써야, 네, 서로 잘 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두 종목 드렸어요. 잡아놓으시고. 자, 슈넬생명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절대로 슈넬생명과학은요, 무리하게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슈넬생명과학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제시언 잡아놓으시라고. 제시언은 그냥 잡아놓고. 자, 팜스토리. 자, 봐요. 팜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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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예요? 봐요. 이거 봐요. 여기. 어? 9시 8분. 팜스토리 1740, 1720. 오늘 이야기 아니에요. 오늘 거 아닙니다. 오늘 거 아니에요. 오늘 거라도 됐겠네. 이 시간이었으면. 오늘 거 아니에요. 지난 금요일날 추천해주고 오버나이트 하고 오늘 날라간 겁니다. 오늘 날라간 거. 자, 팜스토리. 지금 VI 걸렸어요. VI 11%. 이렇게 수익 내는 거예요. 수익이 내는 거예요. 제가 조심하라는 건 조심하시고요.
지금 오늘 못 가고 내려오면은 또 들어갈 거 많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오늘 안 가고 있으면은 내일 들어갈 종목 또 많이 보이네. 내일 추천 같은 경우 그러면 이런 것들은 다 유료방에 이제 추천이 나가야 되는 것들이겠죠. 왜? 사실 조금 더 확률 높은 거는 제가 유료방에 드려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추천 나가야 돼요. 자, 팜스토리 지난 금요일날 네, 방송에서 추천드렸던 종목 1740, 1720. 자, 12% 가니까 뭐 순순히 한 8% 이상은 수익이 나겠네. 8% 이상은 충분히 눌려줬다 갖고 잡을 수도 있었고, 물량도 뭐 1000원대지만 물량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야, 들어갑니다. 들어가. 아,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제가 예전에 팜스토리한테 잘 먹다가 그렇게 당했었는데요. 야, 이제서야 복수를 하네. 이제서야. 아, 갑니다. 가, 가. 우와, 14%, 14%. 14% 갑니다. 14%. 14% 갑니다. 14%. 자, 팜스토리가 이렇게 갑니다. 하루를 가지고 넘어왔는데 걱정을 안고 넘어왔었던 회원님들 수익을 줍니다. 자, 그러니까 뭐라 그랬었어요? 단타. 단타 종목이라고 무조건 우리가 빠르게 할 필요는 없는데, 또 뭐 이렇게 생각만큼, 네, 보다 더 올라가 버렸잖아요. 저는 뭐 이만큼 생각 안 한 거예요. 앞에 고점까지만 생각했는데 여기까지 올라와 버리면은 thank you 한 거죠. Thank you 한 거. 네, 감사 감사 되는 겁니다. 감사 감사. 자, 지금 지수 떨어져요. 지수 무너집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도 그렇고요. 코스닥 지수도 무너져요. 무너진다고. 아시겠어요? 무너진다고. 주의하세요. 네, 주의하고 가세요. 지금 막 지수 무너집니다. 제약주도 쪽에서 또 떨어뜨립니다. 제약주도 쪽에서. 제약주도 쪽에서 또 떨어뜨린다고요. 조심하세요. 조심해. 딱 나오는 종목도 이제 몇 개 보이네요. 뭐 시그널엔터, 에이스테크 딱 이제 우리 자리 오겠네요. 여기는 딱 제가 보고 있다가 네, 유료방에 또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제시언 가야 돼. 이럴 때 제시언 가야 난세 영웅이 납니다. 난세 영웅. 이럴 때 제시언이 가야 됩니다. 도대체 언제쯤 움직이려나, 언제쯤 움직이려나. 공개방에서 제가 그렇게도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이렇게 안 가니까 들어오는 사람들 제시언 그냥 잡아놓으시라고, 잡아놓으시라고 그렇게 많이들 이야기했는데요. 안 가고 있으니까 제가 얼마나 곤란해요. 네, 상황 상당히 곤란해지면 상당히 곤란해져. 네, 좀 갔으면 좋겠는데 안 가고 있으니까 좀 시원하게 들어와야 돼. 시원하게. 네, 그렇진 않아요. 뭐 지수 빠진다고 무조건 가는 종목도 가는 건 아닌데 그만큼 또 이 상황에서 강한 종목들을 찾아야 되겠죠. 꼭 그런 종목만 찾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렇죠. 드론처럼 드론 가야 됩니다. 제가 어제 강연을 했었는데요. 드론 이야기를 하면서 오타쿠 이야기를 했어. 오타쿠. 오타쿠가 뭐예요? 덕후, 도쿠. 우리나라는 도쿠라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마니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고 도쿠. 그 일본말로 오타쿠입니다. 우와, 자, 팜스토리 봐. 15%. 팜스토리, 팜스토리. 자, 스토리가 있어, 스토리가. 네, 스토리가 있는 종목. 네, 팜스토리. 자, 오타쿠 간다, 오타쿠. 네, 오타쿠 갑니다. 오타쿠, 덕후가 가요, 덕후. 후덕한 게에서 덕후가 아니에요. 자, 이제 덕후 가야 돼. 제이시연 가야 됩니다. 자, 팜스토리도 가고, 지수야 떨어지고, 시그널 엔터 잡고, 에스테크는 기다리세요. 타점 보면 됩니다. 자, 팜스토리는 알아서 이제도 우리 보유선 잡고 가야 되겠죠. 유료방 회원님도 보유선 잡아주시고, 네, 수익 한번 챙기고, 네, 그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자, 아따, 자, 오타쿠, 오타쿠 볼까, 오타쿠. 네, 오타쿠 한번 봅시다, 오타쿠. 좀 더 가고 난 뒤 봅시다. 네, 설레어가지고. 이러다 안 가면 곤란하니까. 자, 요것도 간다, 요것도. 요것도 살살살살살 움직입니다. 네, 더 가고 난 뒤 말씀드려야 되겠죠. 네, 괜히 가다가 안 가면은, 네, 쪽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더 가고 난 확실하게, 확실시 될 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확실시 될 때. 네, 괜히 빠던하다가요, 곤란해진다고. 빠던하다 곤란해져. 빠던 뭔지 알죠? 빠던. 그, 빠따 던지는 거 있잖아요. 배트 플립이라고. 그 예전 전준우, 빠던하고 난 뒤에 와, 갔다고 했는데, 네, 외야 플라이로 잡혀가지고, 네, 그런 빠던. 그래서 확실하고 난 뒤에, 네, 더 박수를 쳐야 돼. 기다릴게요. 자, 보자, 보자. 여기서 확 밀어줘야 돼, 확 밀어줘야 돼. 자, 팜스토리 말고, 네, 오늘 아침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 같이 여기서도 이야기 드렸어요. 근데 저기는 추천가를 제가 줬습니다. 추천 매수가를 줬다고. 매수가를 줬다고요. 자, 팜스토리. 아, 제이션 여기서, 자, 야, 팜스토리 잘 갑니다. 팜스토리. 이야, 팜스토리. 잘 간다, 잘 간다. 16%, 16%. 와, 따마, 진짜. 아, 어떻게 보면 저도 오늘 그냥 포기하고 있었어요. 와, 또 저렇게 안 움직이나, 엊그제. 그러길래 정말 예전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예전에 내가 당했던 그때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그랬는데, 뭐 오늘 터트려 줍니다. 네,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저 그때 채팅에 적어드리고 했던, 아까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네, 이렇게 추천이 나왔었습니다.